에헤이, 또 피즈 있네.
친구들한테도 잘 소개해줘.
헷갈리지 마라.
요들 만물상에 온 걸 환영해. 영혼의 꽃축제에 필요한 건 전부 있다고.
문도 추가 줄여서 동기부여한다.
응? 뭐 때릴 테면 때리던가.
까비?
응? 응?
너도 마법이 센이냐? 나도 마법이 센인데.
응?
누가 더 많이 맞추는지 해보자고요.
응, 일부러 이렇게 들어가기. 막타를 못 쳐주나! 아! 나왔어. 막타를 못 쳐주다니.
까비. 근데 우리 팀 너무 뒤에 있는데?
연우 죽었고?
다시 보니까 참 좋네. 난 여기서 기다릴게.
응? 응? 응, 그런 거 안 맞아. 잘 가라.
오우, 씨, 아파.
응, 퍼뎀. 퍼뎀. 나이스.
나이스.
피즈.
그치, 좋았고요.
응, 피즈 딸피. 응, 뭐, 해봐, 해봐, 해봐. 응, 안 아파.
씨. 잠시만, 잠시만. 나 피.
응, 그런 거 안 아파. 쭉 잘 가. 응, 그런 거 안 아파.
헤헤.
뭐 좀 추천해줄까?
집 가긴 해야 되는데.
아니면 소소한 수다라도?
뭐 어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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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, 대놓고 가기. 응, 대놓고 가기.
아우, 씨, 방구 안 돼.
응, 대놓고 가기. 오케이. 대놓고 함. 응. 응, 슬로우 어쩔 거야? 어, 슬로우. 어쩔 거야? 응, 안 맞아. 응, 퍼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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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퍼뎀. 퍼뎀. 응, 그거 눈덩이 안 맞았죠? 퍼뎀. 응, 잘 가.
점심 가는 물건이 있나 본데.
아이고, 죽었다.
오.
오잉? 살았네?
퍼뎀. 잘 가시고. 퍼뎀. 아, 죽음. 좋아. 뒤에 피 먹어.
까비. 저 맞네?
어? 야, 만화 회복하는 거 아는구나, 너희들.
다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볼걸?
대놓고 가기. 응.
이때 피즈.
응. 응. 체크 두들겨 맞았지만 안 죽어. 응. 오목으로서 피 좀 채우고 와야겠다. 퍼뎀. 그래, 케이틀 너 계속 나 때려라. <laughs>
이거, 아, 지금 또 확 쏘시니?
뭐 어쩔 건데. 어쩔 건데. 안다, 안다, 안다. 안다, 안다, 안다. <laughs> 응. 기업인데. 좋고. 퍼뎀. 점사.
요.
어쩔 건데. 어쩔 건데. 퍼뎀 어쩔 건데. 뭐 어쩔 건데. 뭐 어쩔 건데. 봐봐. <laughs> 피나 채워야겠다. 아! 피 채워야 되는데 들어온다 저거. 아! <laughs>
<laughs> 이런, 이런, 이런.
아하, 베인 죽으러 가는구만. <laughs>
가까이 와, 말고.
뭔데? 뭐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응? 응? 죽었다. 아, 갱파이트 약하네. 잘 가. 아, 아깝다.
으흐, 벤시 가야겠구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이거 팔 짧아서 타워 공략 못하고 있어가지고 별로 안 좋은데.
타워 공략 하고 싶어.
더 신나게 놀다 와.
아, 죽었다. 우와, 살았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곱하기, 예롱, 스킬 빼고, 퍼뎀. 아, 안 받네. 좋아. 과연? 좋아. <laughs>
에헤이. 일부러 죽은 것 같은데, 저거? 그래서?
뭐 그럴 수 있지. 어차피 딸피니까 죽긴 해야지. 오, 저걸 쫓아가서?
영혼들이 기뻐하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준비한 것 있으면 꼭 알려줘.
온다. 오. 앞라인 쓰기. 응, 응, 어쩔? 응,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 아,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요?
열심히 poking을 한다구만.
씨, <laughs> 어디 오는 거야? 아, 뭐야, 우리 팀 오는 거였어? 아이씨, 똑같네.
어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뭐 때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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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은데? 아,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은데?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은데? 너희 아프겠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도 죽고, 나와, 나와.
더블 킬.
이렇게 시선을 끌고, 뭐, 한 방에 죽지 않으면 나의 승리. <laughs> 한 방에 죽지만 않으면 나의 승리. <laughs>
아, 사이 맞아줬네.
뭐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 죽었다. 이건 잡아줘야지! 이건 잡아줘야지! <laughs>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허.
제압되었습니다.
우, 막히는 싸움이다.
무궁화하시네.
오, 저걸 끊어? 음, 음, 음. 맞았는데? 어쩔 거야. 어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어쩔 거야. 어쩔 거냐고, 씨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허댐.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 내가 더 센 것 같은데요? 선생님, 내가 더 센 것 같은데?
아이고,
죽었다, 이제. <laughs> 점멸 좀 아까운데?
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야, 아이고야.
마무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? 들어와? 들어오는 거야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궁 조금 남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클리어 안 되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피즈 무시하고 들어오죠? 어? 좋은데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문도 유급정지 끝나고 복귀했다.
뭐, 막진 않겠지만.
피읍 있으면 피읍 줘야 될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승리.